안녕하세요. 저는 유료선교부와 팔람선교에서 영상으로 지금 섬기고 있는 사람입니다. 이규돈 집사입니다. 사진에 관심을 가지게 된 거는 제가 생각을 할 때는 1970년도 말 같아요. 그때 이제 고등학교 교사로 화학 과목을 가르쳤는데 그 화학 과목 내용 중에서 중금속 오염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그 미나마타 사건이라고 이 수은 중독에 의해서 생긴 그런 오염 사건인데 그 사진을 보면서 저는 아주 강렬한 그런 자극을 받았어요. 자극을 받고 그 사진작가 유진 스미스의 그 사진집을 보면서 아, 나도 이런 사진 좀 찍어봤으면 좋겠구나. 그랬는데 이제 그것을 알고 있던 친구가 이 사진기 하나를, 제가 지금 들고 있는 사진기인데요. 요 니콘 FM2라고 니콘 회사의 아주 명기입니다. 이것을 갖다가 선물로 주면서 야, 규돈아, 너 좋은 사진 좀 많이 찍어봐라. 그래가지고서 이 카메라를 메고 이제 사진을 갖다 찍기 시작했던 거죠. 소망교회 교사대학교 27기 졸업생인데요. 그 교사대학교 그 과정 중에서 보게 되면은 교생 실습 나가는 게 있었어요. 그래서 교생 실습을 어디로 나갔느냐 하면은 교육자료 개발실을 갖다가 나가게 되는데 저희 대학교의 동문이신 분인 권사님을 한 분 만나게 돼요. 근데 그분이 저를 알아보시더라고. 저에 대한 얘기가 그 동문지의 그 신문이라든지 잡지에 이제 나오게 되거든요. 이제 그거를 보신 것 같아요. 그러면서 그때 그 박창수 목사님이 담당 목사님이셨는데 그분한테 이제 저를 갖다가 소개를 하니까 그때 이제 그 목사님께서 아, 참 기회가 좋다 그러면서 소망교회에서 성도님들을 위해서 사진 강의를 좀 했으면 좋겠다라는 이렇게 말씀하시길래 상당히 이제 부담이 되지만 그럼 한번 해보겠다. 그러면서 이제 소망교회와 이렇게 연관이 시작이 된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사진을 찍을 때마다 어떤 마음을 가지고 찍느냐 하면은요, 이 일을 하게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저에게 어떤 은혜를 입히시려고 허락하는 그런 일이다라는 생각을 해요. 이 사진은 어떤 사진이냐면은요, 태국에 있는 메솥이라는 미얀마 난민촌입니다. 그때 그 난민 중에서 한 분이 왼쪽 눈 아래에 주먹만한 혹이 달려있는데 그거를 제거하는 수술이었습니다. 근데 그때 그 환경은 그 사진에 보는 것처럼 상당히 열악한 환경이었죠. 날씨도 덥고 사람들도 많고 그 다음에 그렇게 깨끗한 그런 장소도 아니고, 그런 데서 사실 수술을 하느냐 마느냐, 그때 이제 집도를 하신 분이 이태정 집사님이신데 그래도 그분을 위해서는 하는 게 낫겠다라고 해가지고 이제 집도를 하게 됩니다. 그 어두운데 조명을 <laughs> 밝혀주기 위해서 유한종 집사님이 이제 불을 밝혀주시고, 그 다음에 다른 분들이 많이 도움을 주시고 하면서 이제 수술이 아주 잘 끝났습니다. 수술이 잘못되게 되면 실명을 할 수도 있는 거고, 또 그러한 열악한 환경에서 어떤 다른 병원체가 또 옮아갈 수도 있는 거고, 그런 조건도 있었는데도 그걸 무릅쓰고서 이제 잘 마쳤던 거죠. 그래서 그 수술 장면을 볼 때에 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정말 하나님이 좋아하는 일을 하시는구나라는 이런 감동을 받았습니다. 정말 모여서 힘을 합해서 선을 이루고 무슨 일에서든지 항상 겸손한 마음으로 남을 낮게 여기면서 봉사를 하고, 보이지 않는 데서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그냥 묵묵히 봉사를 하시는 그러한 모습에서 아, 작은 하나님을 보는 그러한 생각이 들었던 겁니다. 그때 그 장면이 어떻게 보면 예수님이 많은 사람들 앞에서 이적의 행위를 갖다가 보여주시는 그런 또 모습 같기도 했었던 거고요. 그래서 항상 하나님께서는, 주님께서는 우리가 주님의 일을 할 때는 항상 옆에서 인도하시는 거구나라는 그러한 마음을 가졌습니다. 지금까지 해왔던 그런 모습 그대로 이렇게 그냥 봉사를 하고 싶어요. 조금 욕심을 부린다 그러면은 좀 더 나은 사진들, 좀 더 감동이 있는 사진들, 그리고 은혜를 받으시는 사진들이 많이 찍혔으면 좋겠고, 건강이 허락하고 경제가 허락하고 또 시간이 허락한다 그러면 다시 오지에 들어가서 카메라를 메고서 사진을 찍고 싶은 그런 마음이 생깁니다. 나는 신발이 없어서 불평을 했는데 거리에서 발이 없는 사람을 보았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항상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